뭐뭐 있는데요?
카드 없잖아요.
현금만 아까 받았잖아요.
카드 없잖아요.
그럼 못 사요? 이거 다시 주는 거예요?
네. 안녕, 어떤 곳에 왔나요?
저 물고기요.
어떤 물고기인데요?
주황색 물고기 있어요?
주황색 물고기? 없는데요?
그럼 초록 색깔은요?
이게 다 떴는데요? 초록 색깔? 있어요. 초록 색깔은.
얼마예요?
이건 9,000원이야.
9,000원이요?
네.
8,000원에 해주시면 안 돼요? 1,000원 더 드릴게요.
9,000원, 9,000원.
여기요, 여기요.
이게 9,000원입니다.